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직진 대 직진 사고 과실비율. 신호등 없는 동일 폭의 교차로에서 오른쪽 도로에서 진입하여 직진하는 차량과 왼쪽 도로에서 진입하여 직진하는 차량이 충돌한 사고의 경우, 양 차량이 동시에 교차로에 진입한 경우에는 도로교통법 제26조에 따라 오른쪽 도로에서 진입하여 진행한 차량에게 통행 우선권이 있으나 오른쪽 차량도 교차로 진입 전 서행 또는 일시정지를 준수하여야 할 주의 의무가 있으므로 양 차량의 기본 과실 비율은 40대 60으로 정하여집니다. 반면 어느 한 차량이 교차로에 선진입한 경우에는 도로교통법 제26조에 따라 선진입한 차량에게 통행 우선권이 있으므로 후진입한 차량의 과실을 중하게 보아 오른쪽 차량과 왼쪽 차량의 구별 없이 선진입 차량과 후진입 차량의 기본 과실 비율이 각각 30대 70으로 정하여집니다. 그러나 이는 어느 차량의 선진입 사실이 명확하게 확인되는 경우에만 적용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동시진입으로 봅니다. 여기서 동일 폭의 교차로라 함은 한쪽 도로의 폭이 명확하게 넓은 경우 이외의 교차로를 의미하므로 한쪽이 명확하게 넓다고 말할 수 없는 경우에는 동일한 폭의 교차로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한쪽에 일시정지 표지나 일방통행의 표지가 있는 경우에는 위 과실 기준을 적용하지 아니합니다. 관련 판례로 주간에 신호기 없는 사거리 교차로에서 왼쪽 도로 차량이 직진하던 중 과실로 오른쪽 교차도로에서 서행 또는 일시정지하지 아니한 채 빠른 속도로 교차로를 통과하려던 차량을 충돌한 사고에서 왼쪽 도로 차량의 과실을 60%로 인정하였습니다.